왼다리를 먼저 위로 반가부좌로 오셔서 오른손은 왼다리 위에, 왼손은 엉덩이 뒤로. 마시는 숨에 허벅지로 바닥을 지그시 누르면서 척추부터 부드럽게 세워줘요. 내쉬면서 아래 허리에서부터 나사가 회전되듯이 천천히 회전할게요. 어깨의 긴장을 풀고 배 안의 내장이 부드럽게 자극, 자극되는 것을 느끼면서 척추 주변을 이완시킵니다. 손이 잡히시는 분은 왼손으로 왼발을 잡으셔도 좋아요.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반대쪽도 오른다리도 위로 반가부좌로 오셔서 왼손 오른 허벅지 위에, 오른손 엉덩이 뒤로. 마시는 숨에 허벅지로 바닥을 지그시 누르면서 아래 허리서부터 부드럽게 펴줄게요. 내쉬며 척추를 아래서부터 조금씩 회전할 때 하루 종일 긴장되어 있던 아래 허리 주변 그리고 어깨의 긴장을 조금 더 풀어내세요. 마찬가지로 손이 잡히시는 분은 오른손으로 오른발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올게요.